영신구요.
아, 친구가 같이 있어? 응. 응, 여기. 얼마?
이거는 5만 깁이요.
이거 5만 깁.
네. 이거?
더 큰 거는? 이런 건 얼마야?
아, 손에 이거 네.
이런 거?
서헨.
어?
아, 28만 깁.
20, 아, 비싸네.
네, 비싸.
5만 깁, 28만 깁. 한번 갔다 와볼까? 오케이.
어, 그런 거?
꽃 없고 돈밖에 없는데. <laughs> 어, 돈다발이야?
<laughs> 돈 다 팔아요.
아, 다 이런 거 주는 거야?
뭐 이런 것도 좋아요.
가짜잖아. 진짜 돈이야?
네, 진짜 돈이에요.
아, 진짜 돈이구나.
네.
아, 맞네. 진짜 돈이구나.
이것도 진짜 돈이에요. 이거.
아,
다 <laughs> 진짜 돈이에요.
아, 가짜인 줄 알았어. 아까 저기도 돈이 있었어?
어, 네.
어. 그래서 28만 깁이야?
네, 28만 깁이요. 이거?
아니, 꽃 너무 안 이뻐. 꽃은 그냥 저기 있을 때는 이쁜 것 같아.
아, 뭐야?
어.
오케이, 그럼.
돈 포함해서 28만 깁.
어, 네. 이거는, 아마 이거는 더 좀 작아요?
ອ່ານລາຍຊື່ນັກສຶກສາຮັບປະກາສະນີຍະບັດຊັ້ນກາງ ນາງນາລີ ໄຊຍະວົງ.
좀
저기.
이살이 어디에요?
이태리 저기 아니야?
<laughs>
<laughs> 아까 사진 찍었어.
어, 진짜요?
어. 아니, 여기 앞에 받는 거.
아, 그럼. 우리
가면.
네, 선생님 좀 들어 기다려요.
여기?
언니 이쁘네.
어, 누구야?
누구야?
<laughs> 누구야?
어, 어찌 자몽디에 네.
결혼식 할 때 저렇게 입는 거 아니야?
그 비슷해요. 춤을 춰요.
아, 춤췄어? 춤췄어?
네.
춤.
뭐하노? 네.
아, 언제?
8시.
아, 8시에.
우리 10시. <laughs> 와요.
맞네.
와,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아, 축하합니다. 네. Bây giờ bằng cà lô mùa mua, chú thằng ba mua rồi, mua mua chụp hình bằng cà lô mùa. Ăn rồi lúc bằng cà lô mùa này. 몇 시야? จบแล้ว 지금 <laughs>
축하합니다. 응.
아, 여기 어디요? 사진 찍어요.
응?
여기요? 어디? 어,
친구들?
이살리.
부모님? 친척들 아니야?
네, 친척하고 누나, 언니도 동생도.
바이.
바이.
어.
안녕하세요. 지금 우리는 루앙프라방 직업기술대학교 있어요.
응. 있어요?
<laughs>
오늘 졸업했어요.
네.
축하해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